안녕하세요. 마음성장학교 대표 김은미입니다. 마음성장학교 독서집단 지금 여기에서 릭 워렌 목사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사십 일간 함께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른두 번째 날 하나님이 주신 모습으로 섬기기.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로마서 십이 장 오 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께 받은 것을 최대한 활용하기를 원하신다. 그분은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능력을 탐내거나 그것에 대해 걱정하는 것을 원하시지 않는다. 대신 우리가 당신이 사용하도록 주신 재능에 집중하기를 바라신다. 만약 우리가 현재의 모습, 우리의 쉐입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시도할 때는 동그란 구멍에 네모난 못을 억지로 박으려고 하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들 것이다. 힘들기만 하고 한정된 결과만 보게 될 것이다. 시간과 재능, 에너지의 낭비인 것이다. 우리의 삶을 최대로 사용하는 방법은 우리의 현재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이것을 위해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현재의 모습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받아들이고 즐기고 그것을 최대한 발전시켜야 한다. 성경은 말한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발견하고 분명하게 인식하기 시작하라. 자, 그러기 위해 우리는 현재의 모습, 우리의 쉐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은사와 능력을 평가하라. 시간을 두고 정직하게 자신이 잘하는 것과 그렇지 못하는 것을 살펴보라. 바울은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권하고 있다. 영적인 은사와 타고난 능력은 언제나 다른 사람에 의해서 확인된다. 우리 자신은 교사나 성악가로서의 은사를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이 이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우리가 리더로서의 은사를 받았는지 알고 싶다면 뒤를 한번 돌아보라. 만일 아무도 우리의 뒤를 따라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리더가 아닌 것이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라. 나의 삶에서 다른 사람도 확실히 동의할 수 있는 열매를 맺은 분야는 무엇인가? 이미 성공한 분야는 무엇인가? 우리가 자신의 은사와 능력을 발견하기 위해 시중에 나와 있는 규격화되어 있는 은사 테스트를 사용하는 것은 별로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가장 좋은 방법은 테스트를 통해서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다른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은사와 능력이 무엇인지를 실험해 보는 것이다.
내가 젊다면 은사와 능력에 관한 테스트를 수백 번 해볼 수도 있겠지만 가르치는 은사가 내게 있는지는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한 번도 가르쳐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중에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기회가 주어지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 능력에 대해 확인을 받게 되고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위해 은사를 주셨다는 것을 인식하게 된다. 그런데 많은 책들이 은사를 발견하는 과정을 거꾸로 가르치고 있다. 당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발견하라. 그러면 당신은 어떤 사역을 해야 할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한다. 그러나 실은 이것과 정반대다. 먼저 섬기고 여러 다른 사역으로 실험하기 시작하면 그 후에 우리는 우리의 은사를 발견하게 된다. 섬기는 일을 해보지 않으면 우리는 잘하는지 알 수가 없다. 한 번도 시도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수십 개의 감춰진 능력과 은사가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을 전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을 시도해 보기를 권한다. 그냥 봉사를 시작해라. 사역에 참여함으로써 우리의 재능을 발견한다. 가르쳐 보기도 하고 그룹의 리더가 되어 인도하기도 하고 조직하고 악기도 다뤄보고 십 대들과 같이 일도 해봐라. 해보지 않고 무엇을 잘하는지 알 수 없다. 잘할 수 없다면 실패가 아닌 실험으로 생각해라. 우리는 사역을 통해 은사를 발견하는 것이지 이와 반대로 발견하는 것은 아니다. 나의 쉐입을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는 바로 자신의 마음과 성격에 대해 주의 깊게 검토하라. 바울은 너희가 누구이고 너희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인지 주의 깊게 조사하고 그리고 나서 맡겨진 일에 몰두하라 라고 갈라디아서 육 장 사 절에서 거듭해서 권고하고 있는데 이 또한 우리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된다. 내가 사랑하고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도 해보라. 어떤 일을 할 때 정말로 활기 있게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는 일이 무엇인가? 똑같은 일을 반복적으로 하기를 좋아하는가? 아니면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혼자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아니면 팀 안에서 같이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성격이 내성적인가? 아니면 외향적인가? 생각을 잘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느낌에 민감한 사람인가? 경쟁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아니면 협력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현재의 나의 모습, 나의 쉐입을 발견하는 세 번째, 자신의 경험을 점검하고 그것에서 배운 교훈을 끌어내라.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고 어떻게 현재의 모습이 되었는지 생각해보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한 경험을 통해 주님에 대해서 무엇을 배웠는지 오늘날 기억하라. 신명기 십일 장 이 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기억하지 못하는 경험은 아무 가치가 없다. 그래서 영적인 일기를 쓰는 것이 중요하다. 바울은 갈라디아의 신자들이 그들이 겪었던 고통의 경험을 잊어버릴 것을 염려하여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라고 말한 것이다. 우리는 고통과 실패, 당혹스러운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볼 수 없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발을 씻기며 나의 하는 것을 내가 이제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칠 절에서 말씀하셨듯이 한참 후에야 우리는 하나님이 문제를 통해서 선을 이루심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우리의 경험에서 교훈을 끌어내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 현재의 내 모습, 내 모습 쉐입을 발견하는 방법 네 번째, 자신의 현재의 모습을 용납하고 즐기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모습을 감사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성경은 말한다. 이 사람아, 내가 네 귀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의 현재 모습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그분의 주권 속에서 결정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에 대해 원망이나 거부할 수 없다. 다른 사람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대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모습을 주신 것에 대해 찬양해야 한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 가운데 하나는 우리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이다. 모든 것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모든 것을 잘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도 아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정해진 제한된 역할이 있다. 바울은 그의 소명이 모든 것을 완수하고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만드신 바대로 특정한 사역에만 집중하는 것임을 분명히 했다. 그는 우리의 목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경계선 안에 거하는 것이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다.
경계선, 바운더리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사역의 분야와 범위를 정해주시는 것을 말한다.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가 사역할 전문 분야를 결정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모습 이상으로 우리의 사역 경계선을 넘어가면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다. 달리기 시합에서 각 주자는 자기 선에서 뛰어야 하듯이 우리는 각자 개인적으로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해야 하는 것이다. 옆선에서 뛰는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라. 자신의 경기에만 집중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이 주신 모습을 즐기기를 원하신다. 성경은 각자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갈라디아서 육 장 사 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다. 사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습을 즐기지 못하도록 두 가지 시험으로 우리에게서 기쁨을 앗아가려고 한다. 하나는 우리의 사역과 다른 사람의 사역을 비교하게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사역을 다른 사람의 기대에 따라 그들과 똑같은 사역을 하게 하는 것이다. 두 시험은 모두 우리가 하나님이 인도하신 방향대로 섬기는 것을 방해할 수 있는 치명적인 함정이다. 사역에서 기쁨을 잃을 때마다 이러한 유혹 가운데 하나가 그 원인은 아닌지 생각해보라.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고 경고한다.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 있지 아니하리니. 갈라디아서 육 장 사 절 말씀. 우리의 모습, 사역, 사역의 결과를 놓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는 안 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우리보다 일을 잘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 그러면 낙심하게 될 것이다. 또한 우리보다 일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 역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을 것인데 그러면 교만하게 되기 때문이다. 이 두 마음 자세는 우리가 올바른 사역을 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사역을 잃어버리게도 한다. 바울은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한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가 어떤 자기를 칭찬하는 자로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저희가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영어 성경 메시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이와 같은 모든 비교, 점수 매김, 경쟁은 핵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우리는 우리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강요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때 그들을 그냥 무시하라. 바울도 때때로 그의 사역을 오해하고 중상모략하는 비판자들을 대해야 했다. 그의 반응은 언제나 같았다. 비교하는 것을 피하고 과대 포장하는 것을 거부하며 하나님의 칭찬만을 기대했다. 바울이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은 이유 가운데 하나는 그가 비난이나 다른 사람의 사역과 비교하는 것 또는 그의 사역에 대한 열매 없는 토론에 끌려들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현재의 모습 속에서 자신의 쉐입을 발견하는 다섯 번째 방법, 자신의 모습을 계속 개발하라. 하나님이 우리가 당신께 받은 것을 극대화시키기 원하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로 말씀하신다. 우리는 우리의 은사와 능력을 연마해야 하고 우리의 마음이 계속 열정으로 불타게 해야 하며 우리의 성격과 성품을 성장시키고 우리의 경험을 넓혀서 사역의 효율성을 증대시켜야 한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너희의 지식과 총명을 계속 자라게 하라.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말했고 디모데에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에 날마다 새로운 불을 지피라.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에서 상기시킨다. 만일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의 근육은 약해지고 쇠퇴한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기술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들을 잃게 될 것이다. 한 달란트를 사용하지 못한 종에 빗대어 주인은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 말했다. 당신의 능력을 사용하라. 그러면 하나님은 능력을 더해 주실 것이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사용하라. 그 능력이 일하게 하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무엇이든지 그 은사는 연습을 통해 더 넓혀지고 개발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처음부터 완전히 개발된 가르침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없지만 연구와 조언과 실습을 통해 좋은 교사가 더 좋은 교사로 그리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적당히 개발된 은사를 가지고 만족하지 말라. 팔을 넓게 펴서 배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우라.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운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서른두 번째 날 내 삶의 목적에 대하여 생각할 점. 하나님은 나의 최고의 것을 받기에 합당하시다. 외울 말씀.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삶으로 떠나는 질문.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 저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코칭하는 가운데 삶을 잠깐 멈추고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그 가운데 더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나를 기쁘게 하고 내 주변을 기쁘게 하고 내가 돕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기꺼이 다가가서 그 일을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무언가를 줄 때 그것을 받을 사람이 없다면 그냥 거저 주는 것을 하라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이천십육 년에 제가 사명을 찾고 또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내 안에 있는 내 모양을, 내 모양새를 잘 활용해서 어, 성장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가운데 제가 써놓은 글을 오늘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글이 지금도 여전히 저에게도 힘을 주고 여러분들에게도 힘을 주고 영감을 주는 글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요약하고 결단하면서 쓴 글인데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두려움을 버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이 주신 나의 능력을 사용한다. 지금 모습 그대로 섬기고 봉사한다. 그 가운데 새로운 달란트가 발견된다. 사람들의 비난과 강요는 무시하라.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사용하라. 그 능력이 일하게 하라. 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그 일을 할 때 신나고 열정이 솟아나는 바로 그 일, 그 일을 위해 여러분은 지음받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평안한 밤 되시고요. 오늘도 샬롬.